안녕하세요, 김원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작품 바로 요겁니다. 짜잔. 네. 이길보라 작가의 반짝이는 박수소리라는 그런 작품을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 이길보라 작가 하면은 어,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은 어, 글도 쓰고 영화를 찍는 그런 사람으로서 작가로서 굉장히 알려져 있지만 또 무엇보다도 어, 코다, 코다가 이제 Children of Deaf 어, Adults. 예. 그래서 이제 들리지 않는 청각장애인, 농인의 아이로 태어난 들리는 상황, 사람, 청인, 어, 이를 이제 코다라고 부르는데, 코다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로서 이게 농인이라는 문화, 저희 회사도 장애인식개선사업을 하고 있지만 농인이라는 그 존재, 농문화 굉장히 어, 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제 비장애인들이 받아들였을 때는 조금 다채로울 수도 있고 그냥 다양할 수도 있고 특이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 코다의 이길보라 감독이 빚어낸 또 다른 세상, 또 다른 사람들에 관한 아주 특별한 이야기, 아마 에세이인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이제 부모님이 들리지 않다 보니까 어렸을 때 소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비장애인들과 청인들과 다른 그런 어, 삶을 살아왔을 텐데, 한없이 고요하고 반짝이는 세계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책 색깔도 굉장히 예쁘죠. 어, 약간 파스텔 톤의 약간 무지개 같기도 하고, 음. 뭐 김초엽 작가가 반짝이는 박수 소리는 이따금 얄밉고 자주 사랑스러운 한 가족의 이야기이자 다른 세계와 문화를 가로지르며 자신만의 자리를 찾아가는 코다 이길보라의 성장기이다, 이렇게 써있고, 또 프롤로그에서는 나는 수많은 차이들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것은 차별의 이유가 됐다. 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개를 갸우뚱하면 엄마는 말 못하는 게 부끄러워 하고 말했다. 엄마는 태연한 표정으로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했다. 나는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을 알기 전에 엄마를 부끄러워하면 안 된다는 것부터 먼저 배웠다. 그러나 사람들은 엄마를, 엄마의 고요한 세계를 부끄러워했다. 우리가 막연하게 그냥 귀가 들리지 않으면 음, 청각에 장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좀 뭔가 어딘가 불편하고 소통이 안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청각장애인들, 특히 수어를 활용하는 청각장애인들은 이제 농문화, 농인이라고 해서 장애라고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의 또 다른 문화로서, 또 다른 언어로서, 또 다른 세계로서 받아들인다라고 해요. 물론 그들의 자녀로 태어났을 경우에는 이제 청인과 농인 사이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그런 정체성을 갖게 될 수도 있게 되겠고, 그래서 이제 코다라는 그런 하나의 어떤 어, 존재가 좀 이제 부각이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장애인식 개선을 하면서 사실 시각장애나 지체장애 쪽은 많이 알고 있지만 청각장애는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시하라 다이 어, 그 작가의 그 어머니에게 이제 물어보는, 들리지 않는 어머니에게 물어보러 갔다. 뭐 책 제목이 정확히 그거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그 책을 보면서도 아, 이길보라 작가의 이 책도 한번 읽어봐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장애인식 개선을 하면서 앞으로도 더 많은 이렇게 좀 깨달음을 줄 수 있는 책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장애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보다 나아가서 다양성에 대해서 존중하고 공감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